여러분들, 자, 기본적인 절대값 그래프들은, 기본적인 여러분들 절대값 그래프들 있잖아. 얘네들은 여러분들 그냥 외워서 바로바로 끄집어내줘야 돼. 내가 언제 구간을 나눠서 내가 해줄 그런 시간이 전혀 없어요. 오케이? 자, 그랬을 때 기본적으로, 자, 우리가 여러분들 요 절대값 삼형제. 자, x-a 절대값 b. 맞죠? 이런 형태의 모양. 자, 어떻게 돼? 기본적으로 뭐야? 어디에서? A, B에서 태권 V, 얘네들 기울기 각자 얼마? 1-1. 오케이? 근데 여기에 뭐 만약에 우리가 K 들어갔으면 기울기 K-K. 맞냐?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렇게 짝수 있는 것들. 자, 기본적으로야, 알겠지? 앞에 플러스 x, xx 이렇게 1차식이었을 때만, 그리고 여기 1이었을 때만. Understand? 자, 얘는 어떻게 돼? 포인트가 뭐야? 어디서 꺾여? 대칭 같은 소리하고 앉아. 몇 번 꺾여? 두 번 꺾이지? 두 번 꺾이는데 포인트가 뭐야? A하고 B에서 뭐가 된다? 상수함수가 된다. 맞죠? 그랬을 때 얘 기울기 얼마 된다? 2 된다. 얘 기울기 얼마 된다? 마이너스 2 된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뭐 이용했어, 우리가? 이런 절대값 방정식이나 부등식 풀 때. 쫙 평행하게 그어가지고, 맞죠? 뭐 y는 k보다 클 때 작을 때 했을 때 우리가 뭐 이용했어? 이런 직각삼각형 이용한 거 기억나? 어? 내가 기울기를 아니까, 맞죠? 기울기를 아니까 얘가 알파, 얘가 2알파 해가지고 얘 피타고라스 써서 우리가 구하는 거. 기억나셔야죠? 자, 그런데 얘네들이 이 두 개만 성립되는 게 아니라 이런 짝수인 것도 여러분들 보여야죠. 짝수잖아. 어? 얘도 보여야 된다고. 얘는 어디서 끊겨? 어디서 꺾여? 끊기는 게 아니라, 쏘리. 1, 2, 49, 50에서 끊기는 거지, 맞죠? 아니, 꺾이는 거지. 그래서 포인트는 뭐야? 어디에서? 야, 꺾이는 건 얘는 몇 개로 나눠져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나눠져 있잖아, 맞지? 그랬을 때 이 센터 있는 거에서 항상 뭐가 나와? 상수함수가 나온다라는 거죠. 상수함수가 나온다. 그래, 안 그래? 어.
자, 이렇게 꺾이는데 얘 기울기 얼마? 얼마? 2. 얘 기울기 얼마? 4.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간다라는 얘기죠. 기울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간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홀수에선 포인트가 뭐가 돼? 크기가 A, B, C 크기가 이렇게 우리가 돼 있다라면은 얘도 세 번을 꺾이는데 뭐야? 가운데 있는 값에서 항상 무슨 값을 갖는다? 최소값을 갖는다. 얘가 우리가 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절대값 표현에 절대값을 표현하는 우리가 함수 표현 있잖아. 자, 이거 여러분들 사형제. 설마 아직도 안 해온 친구는 없겠지. 맞지? 전체 절대값, 그냥 절대값, x의 절대값, y의 절대값, 아니면 둘 다 있는 절대값. 자, 예를 들어서 얘는 어떻게 구한다? 얘 다 얘 규칙 있잖아, 맞지? 얘 빼고 여러분들 요 규칙이 있는데, 뭐 얘도 뭐 성립을 할 수 있지만, 뭐야? Y가 0보다 큰 부분을, y에만 절대값 있으면 y가 0보다 큰 부분을 어떻게 한다? X축에 대칭되게 데칼코마니로 그리라 라는 얘기죠. 맞죠? 맞아? 기억나지? 예를 들어서. 자, 여기에서 얘 그래프 어떻게 되냐, 얘는. Y가 0보다 큰 부분이 어디야? 얘죠? 맞지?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하라고? X축 대칭시켜라. 기억나지? 그래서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자, 얘네들 2x-y는 4다. 자, 이런 그래프 어떻게 그려? 우리는 이런 거 어떻게 그려? 에이, 어떻게 그려? 이? 이거잖아, 이거. 그럼 나는 뭐만 그리면 돼? 2x-y는 4만 그리면 될 거 아니야? 맞냐? 그럼 얼마냐?
Y는 2x-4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맞지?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는데 얘는 어디 부분만? 얘네들 둘 다 0보다 큰데 어디야? 1, 4분면만. 얘만 어떻게 한다? X축 대칭, 그 다음에 이 대칭한 거를 Y축 대칭, 이렇게 우리가 만들면 된다라는 얘기지. 충분히 다 할 수 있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그러면 어떤 걸 보냐면은 가우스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36번 한번 이런 거 한번 봐볼까? 자, 우리 가우스 함수는 여러분들 일단 뭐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그래프 여러분들 웬만하면 안 그리는 게 좋고요. 맞지? 안 그리는 게 좋고, 뭐 그려야 할 때만 우리가 이제 그려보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가우스 나오면 얘가 진짜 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밖에 풀이법이 없어요. 가우스 값은 항상 얼마다? 정수값이다. 알겠죠? 그럼 내가 이 정수값을 구하려면 뭐가 나와야 돼? 구간을 내가 알아야 된다고, 맞죠? 그럼 그 구간은 문제에서 주어지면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지만 문제에서 안 주어줘도 어떻게 한다? 내가 정수 n을 가지니까 이때 x는 n 이상 n 플러스 1 미만이다. 이것만 여러분들 기억하면 되는 거야. 무조건 구간을 나눠야 돼. 문제에서 주어졌으면 그거에 맞춰서, 아니면 내가 의미로 구간을 부여를 해줘야 된다. 자, 요것만 기억하시고요. 그럼 내가 이제 만약에 가우스의 그래프를 어떻게든 내가 좀 이제 그려줘야 되는 어떤 상황이 왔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첫 번째, 이 정도는 이제 나머지 것들을 우리가 막 해서 나눠서 그려줘야 되지만 여러분들 좀 외우는 거 있잖아. 바로 외워서 풀 거. 그건 뭐냐 하면 내가 그릴 수 있는 fx 함수 전체에 가우스가 들어가 있는 거야. 자, 이런 것들은 어떻게 푸냐면 가장 쉽게 여러분들 가우스 x 그래프는 다 알지? 여러분들 계단형. 그걸로 우리가 연습해 볼게. 무슨 얘기냐?
y는 x를 그리는 거야. y는 x를 그리고 내가 여기에 어떻게 돼 있어? 가우스가 딱 붙잖아. 그럼 빨리 우리가 뭐만, 어떤 선만 그리면 돼? 이 정수되니까 y는 1, y는 2, y는 3 얘들만 그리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정수될 때는 다 어떻게 해? 정수될 때는 다 이렇게 찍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자, 이 정수 요 칸에 있는 그래프는 무조건 밑으로 내리는 거지. 상수함수로. 오케이? 1이면 무조건 내려. 이렇게 상수함수로. 여기 있는 그래프를 무조건 밑으로 내리는 거야. 상수함수로. 자, 무조건 내리면 이런 그래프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fx 같은 거 있잖아요. 저런 거. 응? 저런 거 여러분들 쫄지 마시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가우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뭐 이런 게 있다라 보자. 이런 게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한다고? 얘를 그리라고. 얘 그리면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그리라고. 됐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y는 2, y는 3, y는 4, y는 5 이런 식으로 그리라고. 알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어떻게 돼? 만난 애들은 다 점이 되고, 맞죠? 지민아, 2하고 3 사이에 있는 얘는 다 어떻게 하라고? 밑으로 내리라고. 이렇게. 그럼 얘도 밑으로 내려서 어떻게 돼? 이런 식이 된다라는 거지. 여기 0부터 2까지는 그냥 상수함수가 쭉 나온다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얘도 내려서 이렇게. 얘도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상수함수를 만들어주면 편하게 가우스 함수를 우리가 그릴 수 있다라는 얘기지. 이해됐나? 됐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36번에서 요 그래프 뭐 두 개는 여러분들 한번 좀 정확하게 그려봐서 우리가 판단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 자, 우리가 외워야 될 게 첫 번째로 이렇게 fx를 내가 그릴 수 있었을 때 여기에 가우스 있는 거랑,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굉장히 잘 나와요. 종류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여러분들 함수가 있는데 바로 이 표현이야.
자, 일단 y는 x 마이너스 가우스 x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x 마이너스 가우스 x. 자, 얘는 어떻게 돼? 0부터 1까지는 얘가 0이니까 y는 x가 되고요. 뭐 1부터 2까지는 얘가 1 되니까 y는 x-1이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개략적으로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얘네들은 어떤 형태가 나오냐? y는 x인데 0부터 1까지만 쓰지. 자, 1부터 2까지인데 내가 1부터 2까지만 쓰지. 이런 거야. 맞니? 2부터 3까지는 이렇게만 쓰지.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거든. Y는 2x 마이너스 가우스 2x. 얘는 어떻게 했냐라는 얘기지. 얘는 어떻게 했냐? 어떻게 될까? 얘도 얘도 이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데 얘네들의 이런 주기를 나타내는 이런 x의 값과 그 다음에 이 y 값만 우리가 신경 써주면 된다라는 얘기지. 이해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 이런 거 어떻게 찾아? 야, 요 좌표가 얼마야? 얘는 0이고 얘는 어? 2분의 1이죠. 맞지? 2분의 1. 그럼 얘 값은? 기울기가 2잖아. 맞죠? 기울기가 2니까 요 값은 얼마 돼야 돼? 1 돼야 된다라는 얘기지. 됐냐? 오케이? 야, 그럼 느낌 오죠? 자, 느낌 오죠? 자, nx 마이너스 가우스 nx. 얘도 그냥, 이거예요, 그냥 이거. 색칠, 색칠 쭉 올라가서, 색칠 쭉 올라가는, 이 y 값은 항상 같다라는 얘기죠. 맞죠? 그랬을 때, 여기 x 값은 얼마다?
여기는 n분의 1이 돼야 된다. 그 다음에 얘 값은 얼마 돼야 된다? 기울기가 n이니까 얼마가 돼야 된다? 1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지. 여기 나와 있는 모양. 그럼 여러분들 F3X, F6X 너무 쉬운 거야. Oops. 그럼 이 4번 문제도 여러분들 엄청 쉬운 거죠. 여러분들 3대 4번. 이 3대 4번은 엄청 여러분들이 쉬운 문제가 된다. 와이파이. 와이파이. 자, 나 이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그리는데 난 이게 보이는 거지. 어? 얘 그래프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어떻게 돼? 어떻게 되냐? 1, 1. 1부터 2까지, 예. 자, 2부터 3까지, 예. 보이죠? 그래, 안 그래? 근데 얘를 어떻게 하래? 얘를 어떻게 하래? 마이너스 2분의 1을 하래. 무슨 얘기야? 2분의 1만큼 밑으로 내리지. 야, 그럼 내가 얘를 그려? 아니지. 나는 요것만 살짝 바꿔주지. 레드 선, 레드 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얘는 얼마야? 2분의 1이야. 레드 선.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여러분들 샤프하게 뭐 새로 그리지 말고, 이런 식으로, 레드 선. 자, 그럼 X축 어딨어? 아이고, 우리 주민이 힘들어 죽을라 그러네. 자, 선생님 좀 더 힘낼게. 자. 여러분들 조는 건 내가 재미가 없어서 그런 거야. 선생님 항상 가슴 반성하면서 여러분들 하고 있으니까 선생님 좀 더 재미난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할게. 자. 빨리 못 만들어서 내가 나시트 입고 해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아, 망사. 야, 근데 여기 뭐가 들어가 있어? 전체 절대값 들어가 있네. 보이지? 어떻게 하면 돼? X축 밑에 있는 걸 위로 올려 쳐주면 된다. 끝.
얘 올라가니까 채워지네. V, 채워지네. V. 자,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끝. 선생님, 항상 왜 오른쪽만 그립니까? 이 Y축에서 왼쪽도 있어, 없어? 대칭되게 보이죠? 내 눈엔 보이는데. 여러분들 보이지, 여기서? 아, 이쁘게. 여러분들 보이네. 자, 그러면, 야, 이런 거하고 만나는 거 구할 때 우리가 뭐 구하면 돼? 어떤 것만 구하면 돼? 자, 0,0을 지나고 어떤 거 찾으면 돼? Y값이 2분의 1 될 때만 찾으면 되는 거지? 맞지? 자, 4분의 1 x제곱이 2분의 1 될 때, 자, x는 얼마냐? 루트 루트 2가 된다라는 거죠. 루트 2가 어딨냐? 1하고 2 사이에 루트 2가 존재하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내가 요렇게 가는 리차 함수가 되니까 여기 교점이 몇 개 생겨? 1, 2, 3 생긴다. 자, 오른쪽에 3개 있지만 왼쪽에 3개도 보이죠? 이렇게 쉽게 여러분들이 자, 답을 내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40번 한번 볼게, 여러분들. 여러분 40번 같은 거 많이 힘들어하니까. 자, 40번은 범위가 문제에서 주어졌어, 안 주어져 있어? 안 주어져 있지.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어차피 어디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가우스 X부터 우리가 출발하는 거니까 이런 것도 좀 그려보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한번 대충 여러분들 한번 그려보는 거야. 얘가 진짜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한번 좀 그래프가 되는지. 어떻게 되냐? 얘 1일 때는 이 가우스 X가 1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 fx가 얼마 나와? 1 되면 예. 아, 미안해. 0이지? 쏘리. 얘가 0 되지? 0 되면 뭐가 돼? 그럼 0이네? 1부터 2까지는 얘가 1이네? 그럼 x. 2부터 3까지는 뭐야? 얘가 2네? 가우스 2x. 이런 거라고 그냥. 그럴 수 있어 없어? 어?
뭐야, 0부터 1까지는 0이네. 자, 1부터 2까지는 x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2부터 3까지는 2x니까 2님의 4죠. 이렇게 되면서 2x니까 뭐 한 요런 식으로 올라가겠네. 4. 뭐 이런 식으로 내가 그릴 수 있다라는 거야. 됐지? 됐지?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기역 같은 경우는 충분히 내가 하나씩만 해줘도, 만약에 여기서 마이너스 하나만 올려줘도 이 범위에서는 어떻게 돼? Fx가. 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의 가우스 되는 형태가 나온다고. 그럼 내가 마이너스 x의 가우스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라는 얘기야. 그럼 갈수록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x 이렇게 나오겠지. 야, 그러면 기역이 맞을까 틀릴까? 존재할까? 마이너스 1이? 존재할 수 없다라는 얘기야. 마이너스는 나올 수가 없어요. 0이 최소가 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지? 나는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그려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정도는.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해봐봐. 여러분들 아마 그 책에는 아마 이렇게 소개되어 있을 거야. X가 0 이상일 때 가우스 X도 0 이상이죠? 맞지? 0 이상이지? 그렇다면 X 가우스 X는 뭐가 돼? 얘도 플러스 얘도 플러스니까 얘도 0 이상이 된다라는 거죠. 맞지? 그럼 따라서 x 0 이상의 가우스를 쳐도 어차피 내가 0 이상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게 하나 있고, x가 0보다 작을 때는 가우스 x는 0보다 작습니다. 맞죠? 그런데 x 가우스는 그럼 어떻게 돼? 0 곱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한 거니까 어때? 0보다 크죠? 그럼 내가 0보다 큰 거를 다시 가우스를 치면 어떻게 됩니까? 얘도 0 이상이 나옵니다. 즉 마이너스 1이 절대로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그 풀이에서는 나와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한 번씩 해보면서 그려줘야 된다라는 거. 우리 지민이 스테파니 옆으로.
너 저 스테파니 예림이 언니가 준 거야? 예림이 언니가 준 거라고 저거. 예림이 언니한테 저기 스테파니 보러 오라 그래.
지금 드림센터에 있어요.
드림센터에. 아, 진짜 드림센터 땡보직이야. 아우, 진짜. 선생님 백으로. 내 백으로. 자. 맞잖아. 밥 주고, 그 다음에 앉아만 있으면 한 시간에 10,000원씩 주고. 자, 니은번 여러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니다. 어차피 니은하고 디귿하고 똑같으니까 내가 디귿번으로 해줄게. 여러분들. 아주 좋아. 아니, 문제에서 범위를 딱 주어줬잖아. 그것도 간격이 딱 1만큼 나오게. 그럼 가우스가 바로 나오는 거 아닐까? X가 마이너스 n 이상 마이너스 n 플러스 1이야. 야, 지금 방금 내가 이렇게 한 것처럼. 야, 시킨 대로. 가우스 x. 야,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서는 가우스 x가 바로 나와, 안 나와? 얘는 는으로 바로 나오네. 얼마야? 마이너스 n이 된다라는 얘기죠. 야, 그럼 마이너스 nx. 왜냐면 내가 지금 요 형태를 만들어야 되잖아, 지금. 맞지? 요 형태. 자, 내가 fx가 x 가우스 x의 가우스니까 내가 얘가 마이너스 n으로 변한다고, 맞죠? 그럼 내가 알고 있는 내가 마이너스 nx 그래프만 그리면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마이너스 nx를 한다고. 야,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nx 곱하면 어떻게 돼? 부등호만 바뀌면서 n제곱, n제곱 마이너스 n 이렇게 되죠. 맞지? 됐어? 근데 여러분 봐봐. 여기서 뭐 구하래? 원소의 개수를 갖다 구하래요. 야, fx 자체가 전체 가우스 붙어 있으니까 얘는 어차피 정수값만 나오는 거 아니야. 야, 그럼 여기에다 내가 가우스 붙이면 이때 만족한 정수가 뭐부터 나와? 이때 만족한 정수가 뭐부터 나와? 어? n제곱?
이것들이 숫자를 예를 들어, 자, x가 3초가 10 이하야. 그럼 가우스 x는 뭐부터 나오니, 님들아? 님들아. 3, 그 다음에 4, 어디까지 나와? 10까지 나와, 님들아. 가우스 x의, 야, 얘는, 얘 마이너스 nx 플러스의 범위가 n제곱 마이너스 n 초과, 얘도 자연수지? N제곱 이하까지 나왔어. 자, 불러볼까, 님들아? 얘는 뭐부터 나와? N제곱. N제곱 마이너스 n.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님들아, 뭐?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2. 가서 어디까지? N제곱까지 나왔어요. 자, 그럼 님들아, 얘부터 얘까지 몇 개 있어요? 아이고, 플러스래. 얘부터 얘까지 몇 개가 있어요? 빼서 1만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내가 n 플러스 1개가 있어요. 참이 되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구해줄 수 있다 라는 얘기죠.